예, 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제가, 제 컨텐츠는 뭐냐면, 이제 마인드컨트롤 하는 거 있죠? 마인드컨트롤. 예, 자신을 절제하고 뭐 그런 거 하는 거하고, 성공노트. 예, 저는 경제활동은 딱 50살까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4년 남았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, 성공을 하기 위해서 하는 성공노트, 뭐 살아가는 이야기, 뭐 이런 거 하고, 또 하나는 <clears throat> 사회사업. 이런 걸 컨텐츠로 이제 하려고 그래요. 사회사업. 예, 제 길을 가려고 해요. 예, 이 유튜브가, 저는 뭐 돈이 많이 됐으면 좋겠지만, <laughs> 나중에라도, 돈이 많이 됐으면 좋겠지만, 그거보다도 더 큰 목적은 한 명이라도 더 합리적인 사고를 해가지고, 조금이라도 더 밝은 세상, 예, 우리 아들 대에는, 예, 조금이라도 더 밝게, 예, 무지하게 어렵겠죠. 이제 예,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되게 어려울 거예요. 예, 자꾸 이제 개인 이기주의가 점점 더 만연하고 더 지능적인 범죄들, 잔혹한 범죄들 이런 게 많을 텐데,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해봐야겠죠. 사회사업은 한 지금 15년째예요. 15년째. 예. 15년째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바뀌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큰 걸 원하지 않고요. 저는 예. 잘 좀 뭐 처음부터 잘 되면 좋겠지만 계속 계란으로 바위 치듯이 계속 저는 예, 합니다. 15년째 막 이렇게 어떤 때 보면 내가 이 짓을 왜 하나 이런 때도 있는데 꾸준히 그냥 예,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지도 않고 회의가 들 때도 많지만 예, 꾸준히 해가고 있습니다. 꾸준히. 예. 그래서 진짜 좋은 사회, 합리적인 사회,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전제하에서 그래도 그나마 최대한 법 앞에서 예, 만인이 좀 평등할 수 있게끔. 예. 근데 그 평등이라는 건 유토피아죠, 유토피아. 예. 그게 어렵죠. 그런데 그래도 노력은 하는 겁니다, 제가. 예. 그래가지고 좀 세상이 좀 평등해졌으면 최대한, 예. 최대한 평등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법 앞에, 예. 유전무죄, 무전유죄가 아니라 법 앞에 평등해졌으면 싶어요. 예. 그런 것들을 위해서 좀 많이 하고, 그래서 사회사업 이제 그거 많이 올릴 거고, 그 다음에 제가 절제하는 모습, 예, 그리고 4년 동안, 이제 앞으로 4년 남았죠. 올해 빼고, 쉬운 살, 4년이 후면은 제가 딱 쉬운 살이거든요. 4년은 50살까지만 경제활동하는 모습. 네. 그 이후로는 돈 나오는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, 예, 자연스럽게 경제활동 안 해도 돈 들어오게끔 하려고 하는 게 제 목표이자 꿈입니다. 예. 그러기 위해서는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해요. 그래서 뭐 술이라든지 아니면 뭐 쓸데없는데 시간을 낭비 안 하고, 예, 어떤 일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절제하는 모습, 뭐 일기라든지 아니면 시간 기록부 같은 거, 예, 시간표 같은 걸 작성도 하고 그런 거, 마인드 컨트롤, 그리고 처세술, 어떻게 사람으로서 이런 때는 어떻게 처세하면 좋은가, 뭐 이런 거, 예, 처세술, 그리고 철학, 예, 심리 요런 쪽으로 좀 하고 싶고요. 제 살아가는 얘기도 이게 올리려고 합니다. 예, 많이 지켜봐 주시고, 예, 유튜브도 이제 업그레이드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돼? 더 이 지금은 좀 허접하지만 제 업그레이드 시킬 그런 아이디어도 좀 많이 좀 짜고 있습니다. 하여튼 너무들 고맙고요. 예. 초심 잃지 않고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